오늘 본문 말씀의 주제가요, 십팔 장 일 절에 비유로 말씀하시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 절이 주제고요. 그리고 이 절부터 팔 절까지가 이 간청하는 과부의 비유의 이야기로 말씀하고 있는 거죠. 왜 이 비유를 말씀하게 되셨을까라고 하니까 예수님이 처음부터 그 비유를 말씀하시는 이유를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도를 항상 하고 우리가 낙심하지 말고 계속 기도를 하라고 하시기 위해서 이 비유를 말씀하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 비유는 그런 의미에서 아주 분명합니다. 한 도시에 한 재판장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의 특징이 뭐냐? 아주 분명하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말은 자기의 생각과 입장이 절대 기준이라고 말하는 거죠. 하나님이 기준이 아니고 객관적인 것이 사실이 아니고 그냥 자기 멋대로 자기 마음대로 그렇게 하고 있는 사람, 이렇게 얘기합니다. 더구나 오늘 보니까 사람을 무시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람을 무시했다는 것은 남의 눈치를 보지도 않, 않았다라는 뭐 그런 뜻도 되지만 또 어떤 의미에서는 힘 있는 사람에게 더 힘있게, 그리고 약한 사람, 연약한 사람들에게는 더 연약하게 어, 아예 무시하면서 자기 멋대로 그렇게 재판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그리고 사람도 무시했다고 하는 거, 이 고집불통의 한 재판장이 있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더 강적이 나타났다는 거죠. 예, 과부고 원수에 대한 원한을 가지고 있는 여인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과부라고 하는 것은 누구도 그를 보호할 만한 그런 사람이 없다라고 하는 뜻이고요. 원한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이 여인이 그 원한을 너무나 억울하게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인은 간절했죠. 어, 이번에 지면, 이 소송에서 지면 완전히 나락에 빠져서 더 이상 기사회생할 수 없을 정도로, 뿐만, 뿐만 아니라 자신의 이, 이 억울함을, 이 원한을 반드시 풀어야 되겠다고 생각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성실하게 재판장에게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재판장에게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하면서 그러면서 그에게 어, 이 자신의 것을 풀어달라고 이야기한 거죠. 그러자 고집불통의 이 재판장이 드디어 결심을 했습니다. 그것이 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오 절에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니라. 자신이 괴로운 거가 더 이상 싫으니까 아, 빨리 이 여인의 이 원한을 빨리 풀어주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이것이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될 행동 원칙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칠 절에 예수님은 그것을 다시 설명해 주십니다. 뭐라고 그러시냐면 칠 절에 하나님께 반납, 밤낮 부르짖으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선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 주시기 위해 속히 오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는 겁니다. 이 말씀은 십팔 장 일 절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십칠 장 이십이 절, 그죠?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이 종말론적 신앙을 가지고 있는, 다시 말해서 인자의 날 하루를 사는 믿음의 사람들에게 어떻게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야 될 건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원칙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게 뭐예요? 기도하라는 겁니다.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고 기도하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거죠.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니라 라고 하는 것처럼 그 말씀을 새김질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눈을 감고 기도하는 것뿐만 아니라 눈을 뜨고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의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종말론적 신앙의 사람은 기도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말씀을 추적하는 삶으로 살아야 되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뜻과 소원과 목적을 따라서 내가 그 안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은 기도하라고 하시면서 그 안에 반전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그것이 팔 절의 후반부의 말씀이죠. 팔 절 후반부에 보시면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가 어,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라는 게 오늘 말씀의 주제입니다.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라는 말씀이 주제가 아니고요. 왜 갑자기 뜬금없이 이 전체를 반전시키는 이 말씀을 하셨을까? 왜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고 하는 것이 주제가 될까? 이 말의 의미가 도대체 뭘까라고 생각해 보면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하는 질문은 이게 무슨 뜻일 것 같으세요? 믿음이 있다는 것일까요? 믿음이 없다는 것일까요? 오늘 말씀의 이 질문은 믿음이 없다고 하는 겁니다. 믿음을 가지고 인자를 기다리는 사람이 도대체 있겠느냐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일 절부터 팔 절에 이 상반절에 나오는 물음의 방향이 여기에서 완전히 거꾸로 바뀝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의 주제가 일 절이라고 하셨죠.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이 그러면서 이 비유를 말씀하셨는데 그러면서 팔 절에 갑자기 그러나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러나 이게 사실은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은 결국 무엇이 문제냐? 믿음입니다. 믿음의 기도가 필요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믿음의 기도가 뭘까? 그러니까 지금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마지막 때의 사람들을 보니까 결국 믿음이 없다는 거예요. 그 믿음이 없다라는 게 어떤 뜻일까? 첫 번째는요, 하나님을 믿는 것이라는 거예요. 이 믿음이라는 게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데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는 거죠. 이 여인에게는 분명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불의하고 자기밖에 모르는, 그래서 더구나 자신을 무시하는 재판장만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확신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가서 자신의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한 것이었죠. 예수님이 열매 없는 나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면서 제자들에게 기도의 방법을 말씀하셨는데 그때 주님은 뭐라고 하셨냐면 첫 번째 기도의 절차에, 기도의 단계가 뭐냐면 하나님을 믿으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존재를 믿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만이 오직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 우리에게 최종적인 승리를 안겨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믿음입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 이유는요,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우리가 이십일 세기에 살아가면서 이성의 문화, 과학의 세계에서 하나님이 낄 수 있는 것이 과연 얼마나 됐을까? 자신의 이 꾀와 자신의 처신과 그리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이성과 과학으로 충분히 이, 이 세상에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것이 필요할까라고 생각하는 거죠. 또 거꾸로 어떤 사람들은 과학에 하나님을 너무 믿어서 이성의 문화와 과학의 세계에 그것을 아예 신화적인 삶으로 살고자 하는 사람들도 사실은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가장 과학적인 곳에 하나님이 존재한다는 것을 믿고 기도하는 겁니다. 이것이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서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태도라고 하는 것처럼 똑같아요. 그들은 한 종교의, 종교의 이 공동체와 이 종교의 사회를 살고 있었으면서도 사실은 그들도 과학이냐 이성이냐를 떠나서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것을 믿고 살아가고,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것처럼 말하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것인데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는 것이 뭘까? 그것은 약속을 믿고 말하는 겁니다. 이 여인이 재판장에 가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는 말을 건넨 것과 같은 거죠. 예수님은 그것을 하나님께 반납, 부르짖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선택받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기도와 기도의 그 능력은 그 진리의 약속입니다. 진리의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그것을 믿고 주님께 부르짖고 기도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만 주신 하나님의 권리, 여기서 뭐라 그러냐면 선택된 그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그 응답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모든 종교의 기도가 있죠. 다른 종교의 기도는 자기 열심과 자기 희생의 기도를 강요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기도는 하나님의 열심이고 하나님 아버지의 희생입니다. 이 이야기에서 우리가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오해할 수가 있는 거예요. 원한을 풀어준 결정적인 이유가 이 여인의 정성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의 보호자를 흔들어서 내 욕심과 내 욕망을 그거를 위한 기도를 열심히 하면 하나님도 바뀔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이 이야기 속에서 생각할 수 있는 사람들의 오해인 겁니다. 그래서 자신의 욕망, 자신의 뜻을 따라서 관철시키기 위해서 어떤 사람들은 사십 일 금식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매일매일 철야로 기도를 하면서 자신의 뜻을, 자신의 그 생각을 관철시키려고 하는 거죠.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면 겟세마네 동산에서 주님의 기도는 정성이 부족한 기도가 되는 겁니다. 밤새도록 주님도 기도하셨어요. 땀이 피가 날 정도로 기도하셨지만 주님의 마지막 기도는 내 뜻대로 하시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하는 기도의 일치입니다. 이 기도는 실패한 기도일까요? 그러면 이 과부의 성실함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이 본뜻을 이해하려면 그 재판장의 성격을 우리가 잘 알고 있어야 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생각해요. 재판장이 하나님 아닌가? 하나님 아니에요. 이게 지금 우리가 오해하고 있는 이 비유에서의 생각입니다. 그 재판장은 어떤 사람이라고 했나요? 이 절의, 이 절의 말씀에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재판이라고 하는 거 디케 여신이 있어요. 정의의 여신으로 눈을 가리고 한 손에는 저울을 가지고 한 손에는 칼을 가지고 있는 그리스의 여신입니다. 법의 정신이라고 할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것을 연상하는 거죠. 적어도 재판을 하는 사람들에게 필요한 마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문제를 객관적으로 보고 기준에 맞춰서 보고 그래서 분명하게 판결해 주는 것이 공정한 재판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재판장은 그런 사람하고는 거리가 멀어 보입니다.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는 거, 그래서 거기에는 기준도 없고 말씀도 없어요. 거기다가 사람도 무시한다고 그랬어요. 사람의 눈치도 보지 않고 자기 멋대로 판결을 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그때그때마다 자기의 기분에 따라서 어떤 때는 어떻게 하고 저럴 때는 이렇게 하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재판장이 하나님이라고 바로 일치를 시켜버리면 문제가 된다는 거죠.
그런데 그도 과부의 문제를 해결해 주었다는 거예요. 하물며, 이게 거기에 그런 거예요. 하물며. 그러니까 이렇게 객관적이지도 않고 자기 멋대로 하고 자기 고집불통에 있는 이 재판장도 하물며 그렇게 그 과부의 이야기를 듣고 들어주는데 하나님 아버지야. 당연한 거죠. 그런데 그 하나님 아버지는 그렇게 들어주는 것이 어떻게 보면 간절해서 뭔가 열심히 해서 그, 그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뿐만 아니라 그게 뭐예요? 하나님은 약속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약속 때문에 그 약속으로 반드시, 그래서 그 말씀에 선택받은 자의 기도는 반드시 들어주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약속하시고 그걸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약속을 믿고 간구하는 겁니다. 이것이 약속을 믿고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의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나라를 믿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믿지 않고 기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정의와 공의와 긍휼의 나라이죠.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억울함도 없고 원수도 없고 오직 하나님의 사랑으로 돌봄을 받고 하나님과 함께 단위를 이루고 행복에, 행복한 영생을 누리고 살아가는 삶입니다. 우리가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의 나라를 믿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최후 승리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을 믿는 우리, 우리에게 영광의 면류관을 수여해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약속하셨고 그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게 도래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을 견디고 버티고 기대할 수 있는 믿음이죠. 하나님의 나라가 반드시 우리에게 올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우리는 기도하고 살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믿음의 기도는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는 거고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하는 거고요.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시 생각해 보면 믿으라고 하시면 되는데, 그래서 이 비유가 왜 필요할까? 이 비유의 끝에 가면 그러나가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그랬는데, 그러면 믿으라고 하시고 믿음의 기도를 하라고 하시는데 왜 이렇게 구구절절하게 이 이야기를 하셨을까라고 생각해 보면 여기에 또 다른, 어떻게 보면 또 다른 숨겨진 하나님의 말씀의 의도가 이 안에 있는 거죠. 그걸 우리는 오늘 저는 시편 사십이 편 일 절과 오 절까지의 말씀 안에서 그 깨달음을 우리에게 더해 주신다는 겁니다. 시편 사십이 편 일 절부터 오 절에 있는 말씀에 보세요.
믿음의 정의가 뭘까? 여러분, 믿음이라는 건 무엇인가 인정하고 신뢰하고 위임하고 위탁하는 거라는 거예요. 물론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했습니다. 바라고 보이지 않는 것들을 있는 것으로 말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다시 말해서 우리가 믿음의 기도를 해야 되는데, 믿음의 기도를 해야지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할 수, 낙심하지 않는데 그 믿음의 기도라는 게 어떤 의미일까? 저는 오늘 이, 이 우리한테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는데 그 비유 속에 있는 이 마음이 지금 시편 사십이 편 일 절부터 오 절에 있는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일 절 볼까요? 사십이 편 일 절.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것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합니다. 이 절 살아계신 하나님을 갈망합니다. 삼 절 하나님을 찾기 위해 주야로 눈물이 내 음식이 되었습니다. 사 절 이제는 아무도 성의를 지키지 않고 기쁨과 감사가 없다는 것이 내 마음을 상하게 합니다. 오 절 그래서 어찌하여 낙심할 수 있을까? 어찌하여 불안할 수 있는가? 그래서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소망을 두고 믿음의 기도를 하는 것이 어떤 마음일까? 이 지금 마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지금 이 억울하고 정말 아무것도 믿을 게 없는 이 과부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마음을 가지고 믿음으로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냥 믿는다라고 하는 게 지식으로서 내가 인정하고 내가 그렇기 때문에 아 그렇게 기도해야지가 아니라 그 마음의 심정, 이 과부의 심정, 이, 이 지금 일 절부터 이 오 절까지 지금 하나님을 찾기 위한 이 갈급한 이 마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말씀 안에서 그 약속을 믿고 하나님 나라를 믿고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않을 수 있을까? 그것이 오늘 일 절에 있는 말씀에 갈급하고 갈망하는 거예요. 이 갈급한다는 의미가 영어로 pants예요. 그러니까 P A N T S인데 이게 이게 팬트잖아요. 우리가 보통 바지라는 게 우리가 팬트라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이 바지라는 게 이 동사로 쓰이면 어떻게 하냐면 숨을 헐떡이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지금 목마른 사슴이 물을 찾기 위해 숨을 헐떡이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말씀을 찾고 하나님의 나라를 찾는 그 마음의 심정이 지금 목마른 사슴이 그를 물을 찾기 위해서 그 숨을 헐떡이고 있는 그 마음으로, 그 심정으로 그렇게 기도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믿음의 시작입니다. 믿음이라는 게 지적으로 내가 인정 이게 아니고요. 그 마음의 심정, 내 가슴으로부터 진짜 하나님이 뭐고 이 진리가 뭐고 내가 그 진리에 대한 갈급함, 이 숨을 헛떡이면서 찾고자 하는 그 마음이 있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을 갈급해하고 갈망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지, 바라지 않는다면 눈물로 음식을 삼을 정도로 마음이 상해야 되는 건데 마음도 상하지도 않고 아무렇지도 않아요. 내가 성의를 지켜야 되는데 그 성일이 그냥 성일으로서 그냥 아 성일 주일이 주일이는 거고 주일을 지켜도 되고 안 지켜도 된다고 생각하는 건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주일을 지켰, 지켰던 그 감사와 그 감격이 없는 것에 대해서 너무너무나 슬퍼하고 마음이 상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첫 번째, 사슴이 물을 찾기 위해 숨을 헐떡이고 있다라고 하는 이 말의 의미는 그 사슴이 물의 냄새, 여러분 그 물에 대한 것에 대한 이 숨을 헐떡인다는 말은 그 모든 감각이, 모든 오감이 그 물에 대해서 내가 민감하고 예민하게 반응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내가 그것에 대해서 달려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야지 내가 오늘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그 물의 냄새를 맡는 것에 대한 코가 지금 이 사슴에게 엄청 엄청 이게 어떻게 보면 발달해 있는 거죠. 더 발달하기 시작하는 거죠. 오히려 그가 살고 있는 광야, 오히려 물이 없는 이 가뭄의 시대일수록 그 코는요, 물의 냄새에 예민한 겁니다. 내 영혼의 갈급한 심령의 향기를 맡는 거예요. 아가서 칠 장 십삼 절에 합환채가, 합환채가 향기를 뿜어내고 우리의 문 앞에는 여러 가지 귀한 열매가 새 것, 묵은 것으로 마련되었구나. 내가 사랑하는 자 너를 위하여 쌓아둔 것이로다. 하나님은 우리의, 우리와 사랑하기 위해서 합환채의 향기를 뿜어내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목마른 사슴이 물의 향기를 맡기 위해 예민해지고 조금이라도 그 물 향기를 맡기 위해서 숨을 헐떡이듯이 우리의 영혼은 그런 믿음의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향기를 맡기 위해 그리스도의 향기를 탐내듯이 우리의 영혼의 코는 늘 예민하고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사슴이 물을 찾기 위해 숨을 헐떡이는데 뭐에 민감하냐면 물의 소리에 민감한 거죠. 조금이라도 그 물의 소리가 들리는 순간에 그는 그 숨을 헛떡이면서 그곳으로 달려가는 겁니다. 똑같아요. 작은 물소리까지라도 그에게 들리기 시작하면 아무리 멀어도 그 들린 그 속에서 들린다 그 들린다 들리는 순간에 그 모든 것을 제쳐놓고 달려갑니다. 하나님은 자, 내 작은 신음에도 반응하셨어요. 마찬가지로 예민하고 감각적인 귀는 작은 진리라고 할지라도 그것을 듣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잔치상에 떨어진 부스러기라도 마다하지 않는 여인의 믿음이 있습니다. 말씀의 떡을 먹을 수는 없지만 말씀의 부스러기라도 내가 그것에 만족하겠다고 하는 거, 그것이 왜 그렇게 돼요? 여러분, 그걸 통해서 살려고 하는 거죠. 내가 내 영혼이 살기 위해서 영혼이 목마르지 않는 그 물을 찾는 것이고 그 물의 소리에 내가 예민하게 반응하고 살아가는 겁니다. 세 번째는 사슴이 물을 찾기 위해 숨을 헛떡이는데 그 물을 찾기 위해서 눈이 발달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곳이라도 달려갈 거죠. 살려고요. 아무리 고난이 있다고 할지라도 진리의 물을 마시기 위해 그는 달려갈 겁니다. 다리가 짧은 것이 문제가 되는 게 아니고요. 또 자신의 가지고 있는 그 어떤 능력이 문제가 되는 게 아니고요. 보는 순간에 그 물을 찾아서 진리를 찾아서 달려갈 겁니다. 믿음은 꿈을 꾸고 예언을 하고 환상을 보게 합니다. 믿음의 눈은 세상을 다르게 보게 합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항상 기도하게 하고 낙심하게 하지 않게 하는 것인데, 여러분 그것이 뭐냐? 여러분 그 진리에 대한 목마름이, 그 영원한 생명에 대한 목마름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게 과부의 심정입니다. 내가 오늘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내가 이 원한을 갚지 않으면 절대로 내가 살 수 없기 때문에 매일매일 그 재판장, 불의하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그리고 정말로 어떤 것을 바랄 수 없는 그에게 달려가서 정말로 자신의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그렇게 갈급하고 갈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영혼이 어떤 것에 있어요? 진리에 갈급하고 계세요? 진리에 대한 목마름이 있으세요? 영원한 생명에 대한 내가 그것에 대한 내 바람이 있으세요? 이렇게 저렇게 살다가 내가 조금이라도 그 만족을 가지고 그냥 살면서 그냥 그 안에서 그냥 편안하게 여러분 살고 있는 것처럼 보이세요?
영혼의 목마름을 가지고 헐떡이고 있는가? 영혼의 갈급함이 있는가? 진리를 위한 눈물을 흘리고 있는 건가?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을 말씀을 믿고 낙심하지 말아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를 꿈꾸고 오늘 힘들고 어려운 일들 앞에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부르짖는다는 건 뭐냐? 여러분, 갈급하고 갈망하는 마음이고 오늘 이 불의한 재판장에게 찾아가서 자기의 자기의 이 원한을, 자기의 문제를 하소연하고 있는 이 여인의 마음, 여인의 심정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그 진리에 대한 갈급함이 오늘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서부터 불이 듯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